트렁크 안에 넣었어. 아, 어떻게 그럼 지금 눈치 까고 도망치려는데.
나간 낚시터 어딘지 알지? 이쪽으로 와. 시신 내가 알아서 처리할게.
어, 어, 아, 알았어. 금방 갈게.
한 박사 일행 이쪽으로 올 거야. 네가 가서 교통사고 내.
예.
칼치기를 하든 네 차로 들이박든 사고 내라고 이 새끼야! 니들이 교통사고 내서 서재영 죽은 게 발각됐어. 멍청한 공지훈 때문에 논문의 존재가 세상에 알려졌고 그걸 내가 봉합한 거야. 산으로 번지는 불길을 내가 잡은 거라고! 그게 핵심이야. 이해 안 돼?
설득하다 안 되면 너도 서재영 죽일 생각이었잖아. 서재영이 눈치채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우발적으로 죽인 거고. 네가 다 설계해놓고 우리한테만 똥바가지 씌우겠다고? <laughs> 우리만 절대 못 죽어. 지옥엔 같이 가야지.
<laughs> 지옥. <laughs> 날 뭘로 데려갈 건데? 내가 개입됐다는 유일한 증거는 이미 없앴고 니들 셋이 입 맞춰서 합창이라도 하게? 증거도 없이 검찰의 그 진술이 통할 것 같아?